셀프 웨딩, 하객룩, 파티, 졸업, 여행에 어울리는 롱 레이스 원피스를 추천합니다. 2부 드레스 코디 꿀팁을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웨딩룩을 위한 특별한 기회. 스퀘어넥과 어깨 퍼프 디자인이 돋보이는 롱 원피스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부 드레스로도 완벽하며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우아한 분위기를 선사하는 비비에모 고혹엘린 사각넥 A라인 레이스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부 드레스로 완벽하며 16% 할인된 가격으로 아름다움을 더해보세요. 3위입니다. 20대 여성의 아름다움을 돋보이게 할 셀프 웨딩 하객룩 레이스 롱 원피스. 부드러운 실루엣이 당신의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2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70만 8,090 파티, 졸업, 여행, 웨딩에 어울리는 아름다운 2부 드레스. 특별한 날을 위한 멋진 선택입니다. 4% 할인된 57,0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우아함이 돋보이는 비비에모 고혹엘린 레이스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사각넥과 A라인 실루엣이 아름다운 핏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2부 드레스로.